안녕하세요, 소장스쿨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장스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전화로 매출의 일 점 이 배 정도를 올릴 수 있는 제가 전화 영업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실장님한테도 처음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 따라라랑.
아, 뭐 이렇게 바로.
자, 따르르릉.
네, 여보세요.
땡!
<laughs> 뭐, 벌써 땡이야.
여러분, 이러면은 이러, 이렇게 전화 받으면 안 돼요. 자, 다시 따르르릉.
네, 여보세요.
땡!
<laughs> 뭐야, 어떻게 받아야 돼요?
이것도 아니에요. 자, 자, 다시 할게요, 여러분. 따르르릉.
뭐, 어떻게 받아요?
자, 부동산 하시는 분들, 영업하는 분들 잘 보세요. 전화가 왔다. 자, 따르르릉.
따라르릉.
네, 여보세요? 전화를 <laughs> 어떻게 받아야 되냐면 진짜 오랜만에 내가 기다리던 전화가 온 거야. 그런 식으로 전화를 받아야 돼요. 여보세요 하나에 매출이 일 점 이 배 띱니다. 정확히 진짜 일 점 이 배. 자, 다시 저 한번 해볼게요. 따르르릉.
네, <laughs> 여보세요?
장난이 아니라 이 여보세요 하나에 저 이거 누구한테 배운 거냐면, 저 이거 부동산 하실 때 그 은행 대출 협력사 대출 상담사분이 계신데 전화를 되게 항상 하이톤으로 받아. 그분이랑 제가 밥을 먹거나 뭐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원래 그 목소리 톤을 아는데 전화는 무조건 한 톤을 이렇게 up을 해서 전화를 받아요.
약간 반갑게.
완전 반갑게. 내가 기다리던 전화를 받았다는 것처럼. 진짜 오랜만에 내가 기다리던 친구 전화를 받았어. 여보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음,
여러분 진짜 꿀팁 알려드렸어요.
여보세요? <laughs>
김 실장님 전화 받는 거 옆에서 맨날 보시잖아요.
네.
솔직히 잘 하시는 것 같나요?
지금 어쩔 수 없죠. 한지 얼마 안 됐으니까. 본인이 잘못 받고 있다는 거 조금 있으면 스스로 많이 느낄걸? 그럴 것 같아요.
실장님, 오늘 전화 받는 거 배웠는데 전화 잘 받고 있는 것 같나요?
저요? 저는 사실 뭐 다른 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정도면은 완벽한 것 같아요.